오랜만에 트럼프 얘기를 다시 합니다. 이번에는 트럼프에 대한 비, 비판보다는 트럼프 정책 중에 우리가 눈여겨볼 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트럼프가 정책을 피는데 예측 불허죠. 그래서 트럼프 정책의 가장 큰 문제는 불확실성입니다. 기업을 하는데 불확실성은 가장 안 좋은 문제거든요. 근데 트럼프는 계속 관세 문제만 하더라도 매일매일 바뀌고 또 이번 주에 푸틴을 또 만났죠. 이렇게 세계 정세에 대한 것도 그렇고 모든 정책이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이 제일 큰 게 문제인데, 그런 여러 와중에 트럼프의 정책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 인공지능 시대, 이 빈부격차가 더 커지고요. 또 인공지능으로 일자리가 점점 없어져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지난 백오십 년 동안 만들었던, 지켜왔던 그 제도에서 벗어나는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의 어떤 면이 우리한테 디지털 시대, 인공지능 시대에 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주는데 많은 도움을 주는지 살펴보자고요. 일단 먼저 의미를 살펴보자고요. 트럼프는 진보도 아니고 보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래 공화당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닙니다. 정책을 피는 거 보면은 공화당 소속이긴 하지만 어, 이 국수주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미국의 이익을 집중적으로 하는 거지만 이 보수주의는 또 아닙니다. 아, 그것의 대표적인 것이 보호무역주의입니다. 이 원래 보호무역주의는, 자유무역은 이 진보 경제학자들이 가장 많이 비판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인 게 조지프 스티글리츠죠. 조지프 스티글리츠는 이제 노벨 경제학도 샀고요. 그래서 The Road to Freedom, 그러니까 Economics and the Good Society 해서 자유로 향하는 길, 그래서 이 경제학과 좋은 사회, 이 책에서도 끊임없이 주장하는 것이 미국을 중심으로 강대국들이 이 제삼 세계 가난한 나라들한테 자유무역을 강조, 강요하면서 자기네 물건을 팔고, 그리고 그 나라의 자원을 헐값에 들여오고, 그러면서 이 강대국들이 특히 미국이 약한 나라를 착취하는 아주 안 좋은 제도다. 그래서 자유무역을 비판하거든요. 그런데 트럼프가 이 자유무역 시스템을 그동안 거의 오십 년 동안 지켜온 자유무역 체제를 무너뜨리고 어, 이 보호무역주의로 가고 있잖아요. 관세를 막 올리고. 이것은 오히려 어, 이 후진국, 약한 나라한테 더 좋다는 거죠. 어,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진보주의입니다. 트럼프의 이 관세 정책은 진보주의거든요. 사실은 어, 기존의 기득권을 갖고 장사를 잘하는 사람들이 관세를 올리는 것에 대해서 걱정이 많죠. 한국도 대기업들이 걱정이 많죠. 물론 중소기업도 타격이 크지만 대기업에 한국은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중소기업도 크지만 원래 중소기업은 이제 그런 거와는 상관이 없죠. 근데 이제 한국의 중소기업은 독특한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 지난주에 의미 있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또 한번 살펴볼 이 수출세라는 겁니다. 수출세. 여러분들 수출세는 많이 안 들어봤죠? 보통 수입할 때 수입 관세를 물리죠. 물리는데 우리나라 제품을 다른 나라에 수출할 때 세금을 물린다는 것이죠. 이것을 트럼프가 드디어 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엔비디아가 요새 최고죠. 어, 그런데 젠슨황이 계속 중국에 대한 칩 수출 규제를 풀어달라, 풀어달라 그러면서 한 달 전에 미국 정부가 풀어주겠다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대답이 없으니까 지난주에 트럼프와 젠슨황이 만났습니다. 만나서 거기서 어떻게 결론을 냈냐 그러면요. 트럼프가 중국의 칩을 수출해라. 그, 그 대신 중국의 칩 수출의 총 수입의 십오 퍼센트를 정부에 내라. 세금이 아닙니다. 세금은 이익에 뭐 법인세를 얼마 내고 이런 거잖아요. 이거는 관세하고 비슷합니다. 총 수출액의 십오 퍼센트를 국가에 내라는 겁니다. 이 수출세를 물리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한 삼십 개국이 됐는데 대개는 이제 못 사는 나라들이죠. 근데 대개 적습니다. 뭐 영 점 오 퍼센트, 많아야 일 퍼센트 그런데 조금 많이 물리는 나라가 아르헨티나가 칠 점 칠 퍼센트, 벨라루스가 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카자흐스탄이 십오 퍼센트 이렇게 수출세를 물립니다. 이건 이제 자국의 산업을, 소비자를 보호하고 자국의 이 산업 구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선진국이 무역 강대국이 수출세를 물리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 그런데 트럼프가 드디어 이것을 시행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자고요. 트럼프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인텔 갖고 계속 공격했죠. 인텔의 리부탄이라는 어, 중국계 씨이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올 삼월에 씨이오가 됐죠. 인텔이 최근에 몇 년 동안 성적이 안 좋으면서 씨이오들이 계속 바뀌죠. 그러면서 작년에도 엄청난 적자를 기록하면서 올 삼월에 리부탄으로 씨이오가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는데, 어, 이 리부탄이 중국계거든요. 인텔은 이제 칩을 미국 안에서 만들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중국한테 정보를 빼돌 수 있다. 그러니까 너 씨이오에서 물러나라. 이렇게 계속 공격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리부탄을 또 만났습니다. 만나서 그 다음에 트럼프가 또 확 바뀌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난 목요일 날 블룸버그 보도에 따르면은 트럼프가 리부탄을 다시 칭찬하면서 우리가 인텔 정부가, 미국 행정부가 인텔 주식을 매수하겠다. 이걸 검토하는 겁니다. 검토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젠슨황이 아니면 에이엠디가, 엔비디아나 에이엠디가 중국의 칩을 수출해서 총 수입의 십오 퍼센트를 걷어들이거든요. 아마 칩 수출이 삼십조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에이엠디와 엔비디아가 중국에 수출하는 것에 거기에 십오 퍼센트는 거니까요. 십오 퍼센트니까 한 사조에서 오조 원 되죠. 이걸로 인텔의 주식을 매수하겠다. 물론 미국 정부가 저희 기업의 그 주식을 매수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지엠하고 자동차 회사들이 이 실적 부진에 빠져서 부도날 위기에, 위기에 빠지니까 미국 행정부가 지엠과 크라이슬러 주식을 매입을 했죠. 매입했지만 한 이, 삼 년 있다가 바로 팔았습니다. 어, 팔았고, 그런데 트럼프는 정식으로 인텔 주식을 매수하겠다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인텔 주식 매수 검토는 인텔이 미국한테는 중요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엔비디아도, 엔비디아도 그렇고요. 대부분의 칩을 디자인하는 회사들은 대만에서 다 만듭니다. 대만에서 만들고 인텔이나 한국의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이런 회사들이 설계와 제조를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국내 제조 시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지켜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한 이, 삼 년 전부터 이 미국에서는 중국이 시진핑이 대만을 침공할 거다. 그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그 침공에, 대만을 침공하는 이유가 예전에는 중국을 통일하겠다 그 논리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 칩 생산의 칠십 퍼센트를 대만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는 칩이 원유나 마찬가지죠. 산업화 시대 원유나 마찬가지지. 그래서 대만을 손에 집어넣어서 칩을 컨트롤하면 전, 중국이 전 세계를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 우려 때문에 인텔은 자체적으로 생산 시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그 인텔을 지켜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인텔 주식을 매수하겠다. 이런 검토를 한 겁니다. 이건 이제 이것을 왜 살펴보냐면요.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이재명 후보가 어느 매체와 인터뷰에서 우리도 국가가 투자를 해서 엔비디아 같은 회사를 세우고 그 회사의 이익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국가가 가져다가 국민한테 혜택을 골고루 나눠주면 어떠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언론들은 시장주의를 부정하는 거다 그러면서 비판했는데, 제가 이 시간에 한번 설명드렸죠. 인공지능 시대에 부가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일부 사람들한테 극도로 집중되기 때문에 이런 생각도 해야 된다. 그 방법론은 여러 개를 고민해야 되지만, 그래서 아주 좋은 아이디어 제안이다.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을 트럼프 행정부가 해보겠다는 겁니다. 해보겠다는 거고, 근본적으로 이것을 오늘 왜 살펴보냐면요. 인공지능이 일자리를 다 없애거든요. 없애고 있고 이미 올해만 해도 어, 효율이라는 이유로요. 인공지능으로 화이트 칼라 직업, 직종들을 다 대체하면서 이 기술 대기업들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뭐 이 스타트업까지 다 합치면요. 올해 십육만 명을 대량 해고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해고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론머스크는 이미 오백조 원이 넘는 재산을 갖고 있고요. 삼성전자 시가총액보다 많습니다. 오백조 원이 넘는 돈을 갖고 있고 나머지 국민들은 점점 일자리를 잃어버리는 거죠. 일자리를 잊어버리고 점점 더 배달이나 이렇게 이 지속성이 약한 직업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어, 그래서 이재명 후보도 이번 대통령 선거 말고 지난 대통령 선거 때 기본소득을 들고 나왔다가 중간에 표를 의식해서 어, 그만뒀죠. 그 뒤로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본소득이나 이런 것들을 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것도 조금 살펴보면요. 실리콘밸리에서 이 아주 초고속, 초부자들, 정말 몇십조, 몇백조 원씩 갖고 있는 부자들이 기본소득을 오래전부터 지, 어, 주장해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일론머스크와 샘 알트먼입니다. 아, 그리고 어, 세일즈포스, 어, 이 사스, 사스 프로그램 만드는 회사죠. 마크 베니오프, 이런 씨이오들이 이 기본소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Universal Basic Income이라고 그러는데요. 이들의 논리는 인공지능으로 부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거다. 그러니까 생산성이 계속 올라간다는 거죠. 생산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부가 증가하는데, 그런데 이것이 일부, 인공지능을 갖고 있는 일부한테만 소득이 집중되고 나머지는 일자리를 점점 잃어버릴 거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을 걷어서 하는 것은 이, 이 변화를 감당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을 나누자. 아, 영업이익을 모든 국민한테 나눠주자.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이렇게 기본소득에 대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본소득 개념은 지금 나온 것은 아닙니다. 아니, 아니고 천구백육십 년대 컴퓨터가 처음 등장했을 때 이 컴퓨터 경제학자들이 먼저 주장을 했습니다. 앞으로 컴퓨터가 우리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니까 Universal Basic Income, 기본소득을 고민해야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 뒤로 이제 이야기가 안 나온 게 이 컴퓨터가 피씨가 보급된 게 팔십 년대 후반 이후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간에 발전 속도 때문에 그 이야기가 없어지다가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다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어, 잭, 잭 도시 유명하죠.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나 어, 크리스 허프스, 페이스북 공동 창업자죠. 어, 그, 이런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이런 파일럿 프로그램에 이 자금을 지원해 왔습니다. 아, 자금을 지원해 와서 지금도 실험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샘 알트먼도 이천십육 년에 삼 년 동안 저소득층한테 매월 천 달러씩, 백만 원씩 지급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런 실험에 샘 알트먼도 계속 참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샘 알트먼이, 어, 씨엔비씨인가 어디에서 인터뷰할 때 에이아이 생성물의 소유권을 나눠주는 그런 기본소득제를 고민해야 될 거다. 그러니까 이 세금을 걷어 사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밤잠도 안 자고 스물네 시간 생산하기 때문에 생산량은 엄청나게 증가할 거다. 그런데 이것을 소유권을 국민들한테 나눠주다, 나눠주자. 그래서 예를 들면은 토큰을 지급하자. 근데 저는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아직 개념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토큰은 보통, 아, 생성형 인공지능에서 이 워드, 단어 하나하나를 얘기할 때 토큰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에 몇 개의 토큰을 갖고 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을 이제 나눠주자. 그래서 샘 알트먼이 주장하는 것은 Universal Extreme Wealth입니다. 그러니까 극단의 부자, 보편적인 부자. 이게 서로 말이 안 되죠. 익스트림이니까 익스트림 웰스는, 극단적 부자는 이 일론머스크처럼 막 백조 원, 몇십조 원이 넘는 부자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유니버설은 누구나 보편적인 부자를 만들자. 그러니까 에이아이 생, 이게 그 뜻 같아요. 에이아이 생산물의 소유권을 모든 국민들한테 고, 골고루 나눠줘, 나눠줘서 누구나 그냥 기본소득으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누구나 큰 부자가 될 수 있게 만들자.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실리콘밸리의 인공지능을 주도하는 사람들은, 기술을 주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기본소득으로 해서 사회를 인공지능 시대에 맞게 정착시키자 이렇게 주장하는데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엠아이티의 노동경제학자 데이비드 오토입니다. 어, 이 교수는 이것은 테크 기업의 이 대량 해고에 대한 방어 논리다. 이 기본소득을 정부가 시행하기도 어렵고요. 효과를 내기도 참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것을 조심해야 된다. 아, 테크 기업들이 자기들이 이미 저 대량 해고를 하고 있죠. 그거에 방어 논리를 내세우는 거다 이런 거고요. 어, 마크 앤드리슨, 그죠? 넷스케이프 웹브라우저를 만든 마크 앤드리슨이죠. 어, 처음으로 부자가 된 사람이죠. 마크 앤드리슨이 대학생 때 스물, 어, 스물, 이십 대 초반에 그 넷스케이프를 만들면서 이것을 성장하면서 엄청난 부자가 됐죠. 엄청난 부자가 되면서 이렇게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기업이 성장하면서 갑자기 떼부자가 되는 것을 넷스케이프 모먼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마크 앤드레슨은 지금 실리콘밸리에서 제일 큰 투자자 중에 하나죠. 이 마크 앤드레슨은 다른 면에서 이것을 어, 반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살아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가장 큰 요소는 일을 하면서 성취감을 맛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이아이가 생산을 하면서 그것을 기본소득을 나눠주고 놀고 먹어라 그러는 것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큰 의미인 그 일을 하면서 성취감, 이것을 못 마, 뭐, 못 맛, 맛보게 해준다. 그래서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논쟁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지켜봐야 될 것은 에이아이 산업을 일으키는 것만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정부도 지금 공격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을 일으키겠다 하고 있고, 뭐 트럼프도 법까지 통과시키고 행정명령 내고 그러면서 뭐 오백억짜리 프로젝트 하겠다, 오백조짜리 프로젝트 하겠다 이렇게 내세우는데, 이렇게 사회 경제, 이 특히 노동 구조에 거의 뭐 이 지진이 일어나는, 대규모 지진이 일어나는 것 같은 변화가 오는데, 여기에 대한 대응은 아무도 고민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의 기본 방향, 고민의 방향은 이겁니다. 아, 제가 생각한 거는 지금 대량 해고의 논리는 cost efficiency, 그러니까 비용 절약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를 발전시키는데 이것을 비용 절감으로, 그러니까 효, 효율성을 내세워서 비용 절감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모두가 죽어가는, 지옥으로 가는 길이다. 그래서 에이아이든 새로운 기술이든 이것을 기업이 채용하고 국가가 장려하고 사회가 받아들일 때는 비용 효율화가 아니라 생산성 향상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어, 생산성 향상. 그래서 이것이 생산성 향상을 가져와서 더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생산성 향상이 이루어졌을 때 경영자는, 경영자는 경영자의 첫 번째 임무가 주주의 이익이잖아요. 주주의 이익, 주가를 올리는 겁니다. 주주의 이익을 키우는 거, 그거 외에 직원 월급을 올려주는 것도 경영자의 가장 큰 의무 중에 하나다. 이것을 우리 사회의 기본 원칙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술을 도입해서, 인공지능을 도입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그걸로 직원 월급도 올려주고 주주의 이익도 올려주고, 그러니까 주주, 주주를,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돈을 벌고 직원들도 돈을 벌고, 이런 시스템을 고민을 해야 인공지능이 이렇게 일자리를 대체할 때 올바른 사회 제도를 만들고 연착륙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